디트리히 본회퍼, 침묵하지 않겠다는 결단. 총칼보다 강한 것이 있다. 침묵하지 않겠다는 결단이다. 본회퍼는 바로 그 말의 힘, 신념의 힘으로 히틀러의 광기 앞에 맞섰다. 그는 신학자였지만 단지 강단에서 말하는 사람은 아니었다. 그는 행동했고 저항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죽었다. 하지만 영화가 말하듯 그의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도전이었다. 영화를 보는 내내 숨이 막혔다. 이토록 잔혹한 시대 속에서 그가 끝까지 붙잡았던 것은 하나였다. 악에 침묵하는 것은 악에 동조하는 것이다. 이 한마디가 영화 전체를 꿰뚫는다. 본회퍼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믿음을 비웃었다. 값싼 은혜를 혐오했고 고통과 피를 요구하는 진짜 신앙을 따랐다. 히틀러 암살 계획에 가담한 목사, 그 앞에선 누구도 쉽게 옳다 말할 수 없다. 하지만 본회퍼는 물었다. 그렇다면 침묵할 텐가? 그의 감옥 독방, 그의 편지들, 마지막 순간의 고요한 얼굴, 그것은 패배자의 초상이 아니라 신념으로 불타는 인간의 고결한 얼굴이었다. 그 얼굴을 바라보며 내 안에 무기력한 양심이 고개를 들었다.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 사는가? 정의를 말하면서도 안전한 중립 뒤에 숨고 있지 않은가? 본회퍼는 우리 시대의 질문이다. 그는 죽었지만 지금도 살아서 묻는다. 너는 그 상황에서 무엇을 했는가? 이 영화는 단순한 전기 영화가 아니다. 그것은 거대한 거울이다. 나의 신념과 행동, 나의 침묵을 돌아보게 하는 불편한 질문이다. 그리고 그 질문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디트리히 본회퍼, 그는 죽어서 더 큰 소리를 낸 사람이다.